드디어 라디오스타에서 나와서 엄청 유명한 그 쌍화탕 집에 왔어요.
쌍화탕.
나 이게 진짜 전통적인 쌍화탕인가 봐요. 나 처음 봤어요, 이렇게 생긴 거.
호떡향 나는. 음.
진짜 향이 달달한 그 흑설탕 향 녹인 거. 그래서 호떡 향이 나요. 근데 여기다 보면 여기 달걀 노른자가 들어가 있거든요.
음.
이게 초란이래요. 그래서 노른자가 일반 저희가 먹는 달걀보다는 좀 작아요. 초란에 넣었기 때문에.
음.
대신 초란이 영양 성분이 더 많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알기로는.
오.
이게 거의 밥 한 끼죠. 영양 성분이 가득하니까.
이거 먹고 또 먹을 거잖아요, 딴 거.
그건 당연한 거고. <laughs> 아니, 영월에 왔으면 먹어야죠, 다양하게.
그러니까요.
한번 맛 볼까요?
3일 전부터 굶었다는 얘기가 있어서.
그러진 않았고.
음.
<laughs> 진짜. 더 호떡 먹는 것 같지 않아요?
호떡이라고 하니까 <laughs> 진짜 약간 느낌이
너무 맛있다. 여기 견과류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호떡차라고 해도 믿을 것 같긴 해요.
잣이랑,
음. 대추.
대추, 해바라기 씨, 그리고 이게 뭐지?
음. 초란.
초란, 땅콩.
음.
견과류가 엄청 많이 들어서 고소하다. 저는 사실 계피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에 계피 향이 나는데도 그 강한 계피 특유의 그런 향이 아니라 살며시 배듯이 나니까 넘기기가 너무 수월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음. 초란은 어떻게 먹어요, 초란?
한 입에 삼키셔야죠.
후루?
후루룩.
한번 먼저.
나 일단 식고 식도염 걸려요.
아, 씻고. 음.
식도염, 식도염. 식도염이 왜 생기는지 아세요?
왜요?
뜨거운 거를 성급하게 먹거나 하면 생깁니다.
어. 좋다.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먼저 이 쌍화탕을 마시고 마지막에 초란을 먹는 게 순서가, 아, 벌써요?
전 먹었어요.
어떠셨나요?
아, 사실 먹는 줄 모르고 마셨는데 뭐가 딱 넘어가서 보니까 없어.
아, 넘어갔어요? 그러면 이게 무슨 맛인지도 <laughs> 모르고 그냥 목구멍으로 넘긴 거예요?
아니요, 맛은 이제 표현을 할 수 있는데
뭔데요?
영양 성분이 가득한 맛.
뭐야. 보통 사람들이 그렇게 알지 않아요?
아, 근데 진짜 고소해요. 고소해요.
사장님이 알려주셨는데 쌍화차를 한 모금 머금고
어, 그렇게 먹었어요.
역시.
거짓말. 얻어 걸렸네.
음.
제가 지금 쌍화탕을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사장님께 들었는데, 먼저 이 쌍화탕을 입에 머금고 그 다음에 이 초란을 입에 넣어서 터트려가지고 같이 음미해서 먹는 게 최상으로 제일 맛있게 먹는 방법이라고 해요.
고소한 방법이라고 하네요.
그렇게 먹으신 거 맞죠?
저도 모르게 그렇게 <laughs> 그러니까 얻어 걸려서 그러니까 청록식당에서 청록다방에서
얻어 걸렸네요. 최상의 방법으로 얻어 걸려서 먹었네. 방금 먹은 게 식사 같았나 봐요.
음. <laughs>
<laughs> 종로 식당이랑.
하도 호떡 하도 지금 오세인 아나운서가 호떡호떡 하니까 음, 예.
여기는 찻집입니다. 식당 보기 메인다 너무 웃겨서.
근데 느낌이
식당과 찻집을 헷갈려하면 안 돼요.
예. 이곳은 청록 다방입니다.
지금 달걀 먹었다고.
식당이 아니라.
아까 달걀 먹더니 영양 성분이 너무 풍부한 것 같다고 하더니 아, 꽂히셨네요.
그러니까 예.
진짜 맛있다.
음.
저 방금 아까 추천했던 방법으로 먹었는데 순간 그 달걀 노른자의 특유의 그 고소함 있잖아요.
음.
그게 확 퍼지면서 나도 모르게 확 넘어가요. 이게 내가 넘겨야지 의식하고 넘기는 게 아니라 알아서 이게 터지면서 자기도 모르게 이제 목으로 식도로 넘어가니까
딱 들어갈 때 느낌이 정말 고소해서 음.
목 넘김이 너무 좋은데요. 네. 그래서 뭔가 한 알만 있는 게 또 아쉬울 정도로 한 5알 <laughs> 정도는 넣어주셨으면 하는데 단가가 안 맞겠죠.
음.
어쨌든 너무 맛있다는 거. 제가 이곳에 오면서 쌍화탕에 대한 선입견이 좀 바뀔 것 같아요.
음.
저는 그동안 제가 기존에 생각했던 거는 쌍화탕은 약간 한약 맛이고 감기약이고 약국에서 먹는 약간 계피향 나고
그동안은 감기약. 음. 아재들의 맛.
어른들이 먹고 그냥 건강을 위한 차지 딱히 젊은 사람들은 별로 선호하지 않는 그런 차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와서 먹으니까 웬만큼 견과류를 좋아하는 사람들 그리고 남녀노소 마실 수 있는 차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 인식 자체가 좀 바뀌는 것 같아요.
음. 음. 음료는 아니었다. 음. 음.
그리고 이게 제가 만약에 외국 친구들이 있다면 우리 한국에는 이런 쌍화탕이 있다. 이게 감기도 예방하고 건강에도 좋고 차지만 커피랑 또 다른 매력이 있다는 걸 꼭 알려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요. 특히 저도 약간 들었던 생각이 외국인들이 이 차를 먹는다라고 하면 아, 이게 도대체 무슨 맛일까? 근데 맛있다라고 느낄 것 같아요. 사실 예, 거부감이 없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되게 특징적인 게 많잖아요. 차에 견과류가 들어가고 초란이 들어가고 이런 거는 우리나라에만 있는 거 아닌가요?
음. 그러니까 차에 사실 이 달걀 노른자가 들어있을 거라고는 사실 저는 상상을 못했거든요. 물론 들어본 적은 있었지만 막상 이렇게 보니까 좀 약간 좀 비릿하거나 거부감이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비릿함은 아예 찾아볼 수가 없었고 정말 고소함?
전혀 없어, 전혀 없어. 이게 노른자만 들어가잖아요. 쌍화탕에 흰자는 다 걷어내고 노른자만 했기 때문에 그런 비린 맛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제가 봤을 때는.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죠?